심곡사는 미륵산 기슭에 자리 잡은 사찰입니다. 주차장은 산 기슭에 비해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으며 경치도 너무 좋습니다. 주차장 정면에는 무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무대가 생각보다 크고 좋았습니다. 9월에는 떡목 음악회라는 행사도 진행합니다. 무대를 지나고 보면 무인찻집 구달라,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라는 곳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 주지스님이 직접 운영한다고 합니다. 스스로 차를 끓여 마시고 설거지를 한 뒤 본인 스스로 가격을 책정한 후 입구 옆에 마련된 상자에 돈을 넣고 가면 됩니다. 저는 조금 늦은 시간에 가서 차는 마시지 못하고 사진만 찍고 왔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심곡사 경내에는 대웅전, 명부전, 7층 석탑, 삼성각, 범종각. 대웅전은 내부에 봉안이 되어 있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 외부만 사진을 찍었습니다. 미륵존불 부처님전에서 초를 밝히고 기도하고 왔습니다. 초를 밝히는 가격도 저렴해서 힘드신 분들은 자주 찾아가서 기도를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미륵존불 앞에 세 마리의 원숭이 석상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모습은 입, 눈, 귀를 가린 모습입니다. 이는 나쁜 말은 하지 않고 나쁜 것은 보지 말고 나쁜 말은 듣지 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도 필요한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가족과 함께 나들이 하기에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즐거운 주말에 가족과 함께 심곡사를 찾는 건 어떠신가요?